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아니, 안강의 순옥님 웬일이래. 여기 또 날라오셨네. <laughs> 네, 자, 또 안강의 순옥님이 또 놀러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자, 순옥님, 지금 보여드릴 게 뭐죠?
근데 오늘은 생감자 샐러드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생감자 샐러드요.
예, 생감자 샐러드.
자, 그럼 재료를 한번 소개해 볼까요? 자, 뭐뭐가 있어야 되죠?
감자, 홍감자, 흰감자는 저기 좀 흰감자 해도 되는데 이제 홍감자가 껍질채로 먹는다니까.
네.
그래 홍감자를 갖고 왔어요.
예.
그리고 적양파, 흰양파, 뭐 이거는 다른 야채는 냉장고 안에 놀고 있는 야채들 다 넣으면 되고 예.
아, 그래요?
<laughs> 예, 예, 그 드레싱 만들 거는 우유, 예, 이거 유자청, 그리고 이제 요건 딸기잼인데, 딸기잼 없으면은 뭐 포도잼, 블루베리잼 뭐 다 사용해도 되고 예, 안 여도 되고.
그 다음에 소스는 뭐뭐가 필요하죠? 네. 우유, 유자청, 네. 딸기잼, 네.
그런데 있으면은 이런 거 이제 안 쓰고 있는 거 이래 쓰고, 마요네즈, 소금 약간, 요거는 그 효소 약간, 예, 예, 예.
효소, 100가지 효소. 자, 그러면 슬슬 해볼까요? 먼저 감자랑 한번 썰어서 해볼까요?
예, 감자 조금 한번 썰어 볼게요.
네.
내가 잘 썰어질랑가 모르겠다. 떨리가지고. <laughs>
<laughs> 잘 하시고 계십니다.
못 썰어도 구독자 여러분 이해해 주세요.
<laughs>
이런 데 나오니까 너무 떨려가지고 못하겠어요.
아이고, 잘만 하시는데 뭐.
<laughs>
와, 최대한 얇게 써네요.
요거는 예.
감자는 아무 감자나 해도 상관없는 거죠?
예, 아무 감자는 상관없는데 최대한 얇게 얇게 썰어야 이 전분 빠지고 나서 물에 담가가 샐러드 전분 빠지고 나서 이게 제가 식감이 좋답니다.
생감자. 얇게. 샐러드가. 네. 와, 소리부터가 달라요.
장갑을 끼는 장갑 비지. <laughs> 장갑 비지.
네, 잘하시고 계십니다. 자, 일단 감자 썰어서 시범 한번 보였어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물에다 담가가지고 전분을 빼고 예.
자, 요거를 썰어서 물에 담그는 거죠. 네, 요렇게 전분 뺍니다, 여러분.
미리 이제 음식을 시작할 때 요거부터 해가지고 전분을 좀 빼놓게요.
자, 네, 그 다음에 양파.
예, 흰 양파하고 이거는 전분 안 빼도 되는데 예, 고루 섞으려면 물에 담그는 게 좋아요.
네. 네.
그래가지고
함께 담그나요?
예, 같이 담가가지고 고루고루 섞어 버리면 잘 섞이고 좋아요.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리고 요거는 예, 자생양파는 예, 색깔 내게.
네. 색깔도 그렇지만 안토시아닌이니까 좋겠죠.
예, 예, 예.
항산화.
적채가 있어가지고 제가 요거는 작게 엮였습니다.
네. 네.
예, 요거 적채.
그 다음에 적채. 모든 게 있는 대로 넣으시면 된다는 거죠.
그렇죠. 예, 냉장고 안에 놀고 있는 것들 전신 다 이으면 됩니다.
네. 오늘의 관건은 생감자와 그 다음에 소스죠.
예, 예, 예.
네. 요것도 놀고 있는 거.
예. 빨간 기나 파란 기나 아무기나
네. 아무 끼나 괜찮습니다. 아무 끼나. <laughs> 자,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쓰시고. 자, 이렇게 해서 같이 이렇게 담가 놓습니다.
이렇게. 예, 예, 요래 가지고.
그죠? 한 얼마큼 담가 놓으면 될까요?
예, 뭐 길게는 한 시간도 담가야 되는데 예, 급하니까 우리는 그래 이제 여기 대신에 조금 해가온 게 있어요.
네. 해놓은 게 있으니까 이제 보통은 1시간에서 뭐 빠르면 빨리 해서 금방 드실 거면 뭐, 그죠?
예, 요거는 이제 예, 그러니까 예, 예, 좀 이렇게 하면은 전분이 우러나거든요. 그러면 요걸 이렇게 건져 가지고 한 번 더 헹궈보고.
예.
예, 예, 예.
네, 그렇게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드레싱 소스 만들어 볼까요?
드레싱 만들려면 예, 이대로 할까?
자, 어떻게 만들어야 되죠? 자, 네, 네.
이대로 해도 되겠어요.
거기다 직접 넣어볼까요? 자, 빼보시죠. 네, 거기서 해볼까요?
여기다
어떻게 할까요? 수저로.
처음에 이제 우유부터 예,
자, 일단 요 컵으로 우유를 한 컵,
예, 한 반 정도, 예,
한 컵 반 정도 넣습니다. 그 다음에
반 정도 넣고,
유자청.
어이구 내 손 우리
<laughs> 유자청. 자, 유자청은 한 수저.
예, 한 수저인데 조금 예, 반 정도는 아니고 약간 예, 그 딸기잼은
아, 한 수저 반 정도 넣네요. 네, 한 수저 조금 넘게. 딸기잼은 얼만큼 넣으십니까요?
그
딸기잼도 비슷한 용량으로 넣네요.
예, 예.
딸기잼하고 유자청을 비슷한 용량으로.
예.
그 다음에 마요네즈가 들어가네요.
마요네즈 한 2스푼.
마요네즈 2스푼 정도 들어가고, 마요네즈가 조금 더 들어가나 봐요.
예, 이거 다 끌고 이으려고.
네, 네.
<laughs> 근데 요거는 집에서 간을 맞추면 되니까, 예, 소금 약간, 예, 예.
네. 요거 그 다음에 소금 약간. 그 다음에
약간 이제 이거 마요네즈 그 간으로만 모자랄까 싶어가지고 제가 조금 넣었거든요.
네. 그 다음에 청.
예.
아니다. 이거 뭐죠? 효소.
효소.
네, 100가지 효소.
예.
네. 100가지 효소가 없으면 뭘로 하면 되죠?
뭐 매실청 약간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괜찮습니다.
아, 괜찮을까요?
안 넣어도 괜찮은데.
자, 그거 잘 잠깐만요. 하는 법 아셔야 되는데 잠깐만요. 네. 아, 잠깐만요. 저거 이렇게 딱 깼나요?
예.
그래서 아니, 아니요.
더 눌러야 돼.
이거는 이렇게 잠깐만요. 이게 아, 잠깐만요.
이건 우리 끼야 이러는.
제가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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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게 잘 됐죠? 오, 오, 오. 이게 <laughs> 작동이 안 됩니다, 여러분. <laughs> Oh my God. 됐네요, 됐네요. 누르시는 거야, 이렇게 눌러. 어휴, 큰일 날 뻔했어요. <laughs> 촬영 벙커 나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아, 이렇게 돌리나요?
근데 이런 게 이제 블루베리 가루 같은 걸 넣으니까 색깔도 약간 까무스름하게 나고 더 좋습니다.
아, 블루베리 넣으면 더 나을까요?
예, 예, 예. 가루 넣으니까 색깔이 좀 나고.
자, 다 된 건가요?
예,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제 그릇.
자, 이제 됐죠? 자, 이거 지금 담가 놓은 거를 씻으셔야 되는 거죠?
예, 요건 씻어야 되고, 요 대신, 예.
요 씻은 게 요거죠? 지금 씻은 게 요겁니다.
예.
씻은 게 요건데, 자, 여러분 여기다 이제 직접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자, 네.
여기 저 그릇 이거 담아.
여기다가.
예, 이건 제때제때 해야 되니까.
아, 금방금방 해야 되나요?
예, 금방금방 손님상에 나갈 적에 우리가 나가야 되니까.
아, 거기다 뿌리나요? 아, 저기 좀 하나 주세요. 접시 좀 하나 갖다 주세요. 거기. 그 접시 거기 있는 거. 거기 하나만 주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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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접시 말고요. 네, 감사합니다.
감자가 뭐 그래 좋다니까.
자, 요렇게 여러분, 요렇게 해놓은 거예요.
예.
자, 보세요, 여러분. 자, 잠깐, 잠깐. 요렇게. 자, 이거 치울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또 여기다가 이제 견과류 있으면은, 예, 견과류 있으면은 위에 조금 흩이고,
네, 여기다 이렇게 할게요. 견과류도 있으면 넣고. 아, 이렇게 얹어주는 거네요.
예, 끼얹어 가지고.
아, 요게, 아, 와, 요렇게.
그러니까 이 블루베리가 들어가면은 색깔이 더 까무스름하게 색깔이 고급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통깨라도 좀 흩이든지 안 그러면 견과류를 흩이면은 더 고소하게 맛있어요.
아, 견과류도 넣어도 되고 깨도 넣어도 되고.
예.
검정깨 조금 넣어볼까요, 우리? 검정깨 조금만 줄래요? 검정깨 고기 있는 거. 그거 그냥 주세요. 그냥 주세요. 검정깨.
그냥 주세요. 응. 자, 요거 순옥님 조금만 해가지고 한번 넣어보시죠. 손가락에 해서 조금만 한번 뿌려보시죠. 와우, 달라지네요. 완전히 달라 보이네요. 자, 저 한번 먹어볼래요. 이거 진짜 궁금하거든요. 자, 진짜 궁금한 맛인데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거는 다 먹을 때까지 손님이 한 몇 점 먹을 때까지 감자라는 이야기를 안 하면 더 좋답니다.
네.
감자라는
아, 감자라고 말씀드리지 말라는 거죠?
예, 감자라고 이야기하면은 사람들이 생감자를 먹을 수 있나 싶어가지고 선입견 때문에.
아, 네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그런데 먹어보면은 다 괜찮네, 괜찮네. 아삭아삭해. 상큼하고, 응, 상큼하고 아삭.
몰라요. 이거 감자인지 모르겠어요.
예.
진짜 모르겠어요. 한 번 더 먹어볼래요, 여러분?
오늘 손님 상에 한번 내보이소. <laughs>
너무 맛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이거 손님상에 내보겠습니다.
예, 이래가 감자 많이 잡수고 그 어려운 농가들 감자 농사 짓는 사람, 양파 농사 짓는 사람 많이 팔아주세요. <laughs>
우와, 우리는 이렇게 마음이 통해요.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순옥님 수고하셨습니다.